안녕하세요, 옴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머너즈워에서 가장 오랫동안 기억 남는 인물 3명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예전 사람으로 아리장인님을 뽑아봤습니다. 요즘 서머너즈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리장인님을 모를 텐데요. 아리장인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카에 보통 이런 글이 있죠. 이렇게 아리장인, 여기 글 보이시죠? 영자님, 암펜 영던 내놓으면 밸런스 붕괴로 게임 망하는 거 알죠? 푸시면 안됩니다. 아레나 개나소나 다 암펜 쓰고 넣는 딜마다 다 한방인데 뭔 재미임. 풀면 개노잼 됩니다. 암사무라이로 갑시다. 이게 때는 14년도 11월인가 10월인가 12월인가 이때 암팬텀 영던이 열렸습니다. 그때 이제 사람들이 암팬텀의 이제 이번 속성 암속성인데 누가 나오냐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암팬텀 떡밥이 풀렸습니다. 근데 평소에 암팬텀을 엄청 애용하시던 아리장인님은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화난 겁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아리장인님은 그 뒤로 암팬텀 영던이 열렸고 이렇게 게임을 초기화시켜버렸습니다. 보이시나요? 레벨 5. 다른 유저들이 항상 이렇게 기억해줍니다. 그의 닉네임은 아리장인, 대표 몹이 암팬텀 시프인 육성인 유저. <laughs> 몬스터 보관소에 들러 암팬텀 시프를 한번 훑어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잘 있었지 우리 귀염? 기다려, 룬작 해줄게. 아, 아리장인님이 무과금 유저였군요. 이렇게 비담 사성 뽑았는데 제가 비담 사성 뽑아서 잘 쓰고 있다가 갑자기 영던으로 풀린다고 하면 좀 빡칠 것 같아요, 되게. 아리장인, 그래서 암패텀을 소환을 해제를 하였고 그 다음날 스스로 초기화를 하였답니다. 진짜 쿨가이지 않습니까? 자기 몹이 영던으로 풀리자 그 몹을 소환 해제하고 초기화라니. 아리장인님 보고 싶습니다. 여기 추가 댓글이 하나 있네요. 아리장인님 거 그 당시 글이에요. 다들 생소해서 잘 모르는 육성 기옴, 스펙 및 공략 및 자랑. 14년도인데 이런 스펙은 잘 챙기기 힘들죠. 아무튼 이렇게 자기 룬을 자랑합니다. 다른 거 보시면 암팬텀만 육성이에요. 저희가 비디누, 아미프, 픽시, 헬기사 이런 거 육성 올릴 때 암팬텀을 먼저 올리신 거죠. 차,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암팬텀은 되게 안 좋았어요. 딜은 좋았는데 어디 활용도가 좀 떨어졌죠. 이렇게 애정캐를 두고 하시는 게 진짜 대단합니다. 이 화산에서 이누년 후력각이 데미지 22,000 뜬 걸 보고 자랑하시는 이 모습 그립습니다. 이 글을 댓글을 보면 성지글로 바뀌었어요. 성지글, 암팬텀, 영던 등장. 이분 고인되셨답니다. 11월 달이군요. 11월 달. 그리고 이게 14년도 이렇게 하는데 14년 11월 성지순례 오고 15년도에부터 계속 찾아오네요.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네요. 이렇게 18년도 8월 6일 저도 성지순례. 이렇게 서머너즈워 하시는 유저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두 번째. 두 번째 누구로 갈까나. 제가 뽑은 두 번째 인물은 말피님입니다. 말피님. 말피님 다들 아시나요? 그 몹 평가란 가면은 모든 불몹에다가 다 키우셔가지고 자기가 거기에다가 어떤 식으로 썼다, 이거는 이 정도 활용도가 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기신 분이에요. 잘 보시면 말피님이 올린 글이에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불속성 등급표, 불속성 연구가 말피. 이분 맨날 글 쓰실 때 안녕하세요, 불속성 연구가 말피입니다. 이 부분 어떠어떠해서 어떠어떠합니다. 이렇게 항상 남겨주시고 거의 다 배대시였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안 키우는 몹을 다 키우신 거죠. 이렇게 보면 불늑인도 5성, 얘도 5성, 얘 이름도 뭐야 얘 불바이킹 5성, 케마케론인가 얘는 5성. 이렇게 불속 다각성에 진짜 이건 대단한 거죠 진짜로.
이렇게 해서 2성부터 점수를 매겨줬어요. 와, 이게 몇 년도 글이냐면요, 15년도 5월입니다. 15년도 5월에는 레이드도 없고 이게 레이드가 없는 시절이고 길드전도 활용이 많이 안 된 시간이 안 될 쯤이었나? 그런데 불하르퓨에다가 8점을 주셨어요. 여러분, 불하르퓨가 예전에 이게 레이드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개차반, 그냥 아무도 안 썼죠. 근데 여기다가 8점을 주셨어요. 이때부터. 그러니까 썸잘알인 거예요. 썸잘알. 예? 게임을 정말로 연구를 하면서 파고들어가지고 남들은 안 키우던 거를 키우면서 이 몹은 좋다. 이렇게 여기 설명을 보면 필자가 육성간 캐릭 풀스작 시 전체 35% 회복인데 평타 공값 힐러 캐릭 중에 회불도 있어서 나름 잘 쓰임. 이번 버프로 육성 기본 체력이 7700에서 버프가 됐었군요. 7700에서 11000까지 버프돼서 꿀. 힐의 공증까지 달려서 좋고 쿨타임도 3턴. 요즘 불하르퓨 필수캐잖아요. 필수캐. 픽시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이런 게. 그리고 삼성목, 불인우, 불그림, 불방랑, 불아마, 불임패 이렇게 막 다 불그리. 옛날 OP 아무도 모르는데 얘 기본 공속이 126임. 채비대, 신칼, 격칼, 4번에 GP, 보스의 스킬 쓰면 딜 와우. 그러니까 시탑 하드를 다 생각하시는 거죠. 이렇게 시탑에서 빛을 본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 불하엘. 와, 요즘 불하엘 필수캐잖아요. 길드전에서 활용하기 아주 좋으니까 용던 고속덱도 되고. 그런데 15년도, 지금으로부터 3년 전부터 이렇게 높은 평점을 준 거예요. 또 보면은 불셀라, 시탑용으로 이렇게 좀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절망을 가야 제 역할을 한다. 그러나 뭔가 부족함, 공속도 느리고 기본체도 적다. 어쩔 수 없는 스탯 문제고, 이렇게 여기까지 자기의 그 불속 몹을 다 보시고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사람들 댓글 반응이 진짜 좋죠. 하르프가 만점에 가깝다는 게 놀라울 듯. 이분 여신부님도 아주 게임 오래 하신 분 같은데 물요정 달라고 하신 분일 거예요 아마. 와, 하르프에 대한 평가를 이때부터 OP라고. 대단합니다. 이거 봐봐요. 이거 존경합니다. 친구 자리 남으시나요? 얼마나 존경하면 저렇게 얘기까지 꺼내는 거예요 진짜. 말피님, 저도 말피님 댓글 보면서, 유저 평 보면서 몹을 키웠습니다 진짜. 역시 연구가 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대기 불바다네요. 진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불몹 쫙 다 키우는 게.
여기 하나 나오네요. 이제 만두와는 다른 유명인사 말피님 존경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분이 아마 지금은 서머너즈워 활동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 친구분이 이분에 대한 글을 써주셨어요. 예전에 유저평에다가 불속성 연구가 말피 친구입니다. 말피는 지금 뭐 군대 갔다고, 예, 군대 가셨답니다. 전역을 했으려나? 아무튼 말피님 진짜 존경합니다. 존경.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아리장인이랑 말피님을 봤는데요. 마지막은 역시 뭐니뭐니 해도 만두. 여러분 만두 아시나요? 만두? 만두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만두님은 이렇게 일체 가가지고 항상 이렇게 빠르게 매크로인 것 같아요. 매크로 진짜. 이렇게 아이디 3개로 채팅을 항상 귀엽게 이렇게 치시고 가요. 무라마 닮은 여친 구해보기 이런 식으로. 사람들 댓글. 헐, 오늘 만두 보고 싶어서 만두 검색했는데 진짜 왔음? 이건 18년도네요. 18년도. 사람들이 다 만두 보고 싶다 몇 년 만이야. 거의 그냥 막 중학교 동창 만난 급으로 막 이렇게 채팅을 남기시네. 이분 채팅 개빠른데 전 채널 순방하시는구나. 이래 오랜만에 이게 예전에 만두님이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접으셨어요. 그런데 최근에 컴백을 하셨나봐요. 18년도 2월 글이에요. 그리고 예전 거를 한번 봐보면 만두 그립다. 만두 여기 있네요. 이렇게 공카에서도, 아니 공식 페이지에서도 서머너즈워와 함께라면 새해에는 복이 많을 만두하니. 네, 개노잼이죠, 개노잼. 무라마 남친구와 이제 만두님의 존재를 알고 있는 거예요. 서머너즈워 이 공식 페이지도 이렇게 다들 따라하죠. 여자친구 구해보기, 만두 이팅 이팅 이팅. 아주 귀여우신 분이에요. 여기에다가 더 글을 봐보면 사람들이 계속 이러네요. 무라마 여친 찾던 귀여운 만두님 인사도 잘 받아줬는데. 그러니까 항상 그 일반 채널에 저렇게 귀엽게 인사를 하고 사람들한테 모두 다 인사를 해줘요. 만두 안녕 이러면 뭐 엄니님 안녕하지 뭐 이러면서 맨날 인사를 해줘요. 그리고 만두님이 진짜 대단한 게 저렇게 하면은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막 쟤 왜 맨날 저렇게 막 도배를 하냐, 인사만 왜 이렇게 계속하냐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만두님한테 뭐라 해도 만두님은 항상 저렇게 인사를 해줬어요. 그리고 만두님이 아주 큰 일이 하나 있었죠.
만두 03 불드를 뽑았어요. 불드. 저도 사람들이 다 그러네. 저도 봄. 헐, 만두 불드. 만두는 먹을만하지. 만두 안녕. 근데 만두님이 이때 그랬을 거예요. 난 불드보다 개구리가 좋다. 무라마가 더 좋다. 불드 그래가지고 불드 잘 안 쓰시고 아마 계속 무라마 그걸로 하셨을 거예요. 대표모. <laughs> 만두, 이 컨셉 이거는 짝퉁인가요? 짬? 진짜 만두인가? 네. 아, 어그로군요. 어그로. 만두 0, 만두 2는 어그로예요. 만두 02, 01, 03 이런 식으로 하셨어요. 사람 다 알죠, 이렇게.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 <laughs> 아, 진짜 귀엽지 않나요? 만두 게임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만두 010203 다 비던 열은 거예요. 만두 1캐 중이지. 아, 진짜 귀엽네요, 만두님. 이렇게 만두 이렇게 인사 맨날 해주셨어요. 여친 구해보지. 무라마 안 닮으면 친추 걸지도 말지. 아유, 귀여워라. 네, 여러분 이렇게 서머너즈워에서 오랫동안 사람들, 유저들에게 기억에 남은 인물 3명에 대해서 이번에는 한번 파헤쳐봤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컴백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